밥 따로, 쌈 따로. 샐러드. 어제는 우거지 샐러드, 오늘은 상추 샐러드. 아니 아침에 눈 뜨자마자 너무 배고픈 거야. 아, 진짜 너무 힘들어 지금. 그래서 부대찌개 생각하고 왔는데 부대찌개랑 그 등촌 샤브칼국수. 근데 한식 뷔페를 얘기해가지고 동국기사부페를 가겠어요.
아, 등촌 샤브칼국수도.
오, 아침에 우리 같이 동지들이 참 많은데요. 어, 오프로드. 으, 으. 야, 밥 먹으러 가자. 와, 와.
갑시다.
김보성처럼 걸어가야지.
진짜 커.
이따가 피자.
진짜 커. 이게 손에 봐봐. 작아.
밥 푸셔야지. 어, 근데 좀 이따 보고 나는 제육이니까 오늘은
일단은 메뉴를, 메뉴를 조금 갖고 도착해. 흰색, 어, 이거 다 비빔밥 저기네.
맛있겠지.
어, 네.
또
이 떡도 있네, 떡, 나 이 떡. 응, 가마솥밥이잖아. 환상이다, 환상이야.
좀 촉촉하게 해서
음, 이거 드릴게요.
네.
아, 뜨거워. 아니야? 먹고 또 먹어야겠다.
알았어. 통한 미역국이야.
어, 진짜 대박.
맛있게 드세요.
음. 이게, 이게 칠천 원인데, 아, 진짜 괜찮은 것 같아, 그치?
어, 응, 어.
음. 배추 된장국인가?
음.
오,
내일은 닭볶음탕 우리
음,
맨날 맨날 먹자. 내일 닭볶음탕 먹으러 올래?
맛있겠다.
어때?
맛있겠다.
응.
그치?
사람들이 줄 서서 먹을 만하네.
맞아.
맛도 맛있어.
그 식사 시간에는 사람 많을 것 같아.
그지?
아, 진짜 나 꼭 토요일에 와봐야 되는데.
음.
<laughs> 맛있다.
삼계탕도 무제한이야?
응.
삼계탕이 무제한이라고?
이거 되게 잘 나오나 봐. 아까 사진 봤는데.
내가 엄청 굶었어. 근데 수준이 만 원밖에 없는 거야. 밥을 먹어야 돼. 그래서 난 여기 와.
그지?
응. 여기 와서 칠천 원으로 밥을 먹고,
음.
삼천 원으로 커피도 사 먹을 수 있어.
어, 삼천 원으로 커피 사야지.
편의점에서 사면은 딴 것도 살 수 있어.
응.
또 다른 것도 먹을 수 있네. 컵라면도 먹을 수 있겠다.
음, 맛있다. 잔치 들어온 거 같네.
밥 따로, 쌈 따로. 샐러드. 어제는 우거지 샐러드, 오늘은 상추 샐러드.
<laughs> 샐러드 매니아야.
응,
야채까지 잘 먹어.
맞아.
응.
이거 한 군데 먹을까?
아, 이거 그 치우고 가야 돼.
응?
응, 그니까.
응.
음, 맛있어.
안녕하세요. 잘 먹었습니다.
나올 때 샌드위치를 집어들고 나왔어. 핑거 푸드로.
사실은 바나나도 하나 먹으려고 했는데.
박물관? 내가 볍씨를 보러 올 줄이야.
어.
볍씨 그 칠 밀리미터 볍씨 한 오 밀리미터 뭐 이만한 거야.
어. 그래?
여긴가벼.
어.
우와, 진짜 볍씨.
볍씨다.
<laughs>
우와.
고양시 농업기술센터.
어.
여기야?
어.
들어가도 돼?
응.
리얼해.
어?
어디야?
아시아 최초의 볍씨 박물관이야. 안녕하세요.
음.
아니,
와.
신고하시 잘하셨어요?
어, 어, 저 그 사람 아닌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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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네, 그냥 왔어요.
네, 고맙습니다. 방문해 주셔서.
어, 한눈에 보는 경기도 박물관 미술관이 있어. 어린이 팜 프로그램.
와, 이런 거 좋은데?
저 기술센터 이런 데서 하는 건가 봐. 오, 되게 재밌겠다.
여기, 여기 애들 데리고 와봐.
근데 칠월, 시월은 끝났어, 이제.
끝나는 아.
올해.
네, 원래, 원래는 코로나 사 단계라서 못했습니다.
아,
예, 정기분만 했고요.
아,
내년에는
음,
아,
매년대로 그 의뢰를 하죠.
재밌겠다.
아, 아이고.
감사합니다.
어떻게 봐야 돼? 그냥 보면 되는 거죠?
네, 그 가와지 볍씨 일관에 있고요.
네. 네.
뭐 해설 원하시면 해설사 선생님도 계시긴 해요.
아, 네, 감사합니다.
그래서 일 관, 이 관, 삼 관으로 이렇게 차례.
네.
엄청 큰 볍씨.
백사십 배 확대한 거야. 원래 이렇게 딱 봤나 봐. 오천이십 년 전. 와.
이거 잘 만들었다. 그치?
저 자료가 이렇게 나왔어. 어, 여주도 있었다.
그 여주 쌀이 유명한가?
여주. 어. 대전 신대동, 옥천, 부여, 논산, 서천, 옥천, 김해.
그치, 옥천쌀.
진짜 그런 딱 그런 데 있었네. 이게 어떻게 발견됐는지 설명해주는 영상이네. 오천이십 년 전이라고?
되게 멋있어. 되게 잘 해놨어. 그치?
와, 한국 농업의 역사라니.
이천 년대 햄버거가. <laughs> 어, 진짜 볍씨야, 이게. 이거 보러 온 거야, 우리.
이게 그때 발견된 거라고?
우리 지금 이거 보러 온 거라고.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때 발견된 거야? 이 볍씨가?
그래서 이렇게 한 거야.
오천만 년 전에?
그때 당시 목재로 썼던 저 가래나무 저것도 옛날 오천 년 전에 목재인 거야.
아, 그래.
우리 볍씨 보러 왔다.
이리 와봐. 이런 시간으로 와보세요.
우와.
근데
우와.
근데 밥 여기다가 아궁이를 하면 이거 밥이야? 뭐야 이거는?
어?
어떻게 꺼내? 밥을? 도비가 사나 도비가?
그냥 구들장 아닌가?
<laughs> 근데 저거는 뭘 하는 걸 거 아니야? 저건 뭘 하는 거야? 뭐 저거는? 뭘 써?
전통 가옥 구조.
우와. 진짜 같아.
어, 이거 찹쌀떡 만드는 거다. 이거 가봐도 되잖아. 안녕하세요. 어, 풀무다.
풀무가 뭐야?
진짜 이거 이렇게 바람에 이렇게 이렇게 하는 거.
아.
바람 넣는 거.
아.
어이가 있어. 얘는. 어이가 있네. 어이가 있어. 이거 없으면 한국인은 어떻게 먹어?
재밌네.
평상시 내려 꼬고 꼬고
여기는
곡식을 빻아보세요.
어?
어, 빠져?
진짜 벗겨지네?
아, 벗겨져?
어. 우와, 재밌다. 국물 여기 들어가 있고.
어. 오!
오! 와, 대박. 아, 이거 볼 수 있네, 크게.
신기하네.
이 벌레도 있어.
우와! 이렇게 해서 봐봐라.
우와.
홍미 빨간 쌀. 봐봐. 우와.
오. 아.
우와. 재밌다.
음.
나 집에 좀 갈게.
어? 백인동 아주머니 안녕하세요.
어? 백이동 총각 안녕.
택배 왔나?
우리 집인데 좀 낯설어.